할머니의 늦여름 스웨터. 늦여름의 햇살이 아직 따갑게 느껴지는 오후, 은주 할머니는 창가 흔들의자에 앉아 뜨개질을 시작했습니다. 하늘빛을 닮은 부드러운 털실이 할머니의 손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곧 먼 나라로 유학을 떠나는 손녀 소미를 위한 스웨터였습니다. 코를 하나 둘. 할머니의 손놀림은 익숙하고도 정성스러웠습니다. 한 코 한 코 스웨터를 뜰 때마다 젊은 시절의 뜨거웠던 기억들이 아지랑이처럼 피어올랐습니다. 할아버지와 처음 만나 설레던 그 여름날의 햇살이 털실에 스며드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 뭐 하세요?
학교를 마치고 온 손녀 소미가 할머니 곁으로 다가와 물었습니다.
우리 강아지, 멀리 가서도 따뜻하라고 할머니가 사랑을 짜고 있지.
은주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소미는 아직 미완성인 스웨터를 입어보았습니다.
와, 할머니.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요. 꼭 할머니가 안아주는 것 같아요.
할머니는 소미의 어깨를 감싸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맴매 물던 매미 소리가 잦아들고 창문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여름의 끝자락에서 가을이 빼꼼히 고개를 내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밤늦도록 불을 밝히고 뜨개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코를 꿰고 실을 잘랐습니다. 할머니의 사랑과 시간이 고스란히 담긴 하늘빛 스웨터가 완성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완성된 스웨터를 가슴에 품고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소미가 떠나는 날, 아침 공기는 제법 쌀쌀했습니다. 할머니는 손녀에게 완성된 스웨터를 입혀주었습니다. 마치 소미를 위해 태어난 옷처럼 꼭 맞았습니다. 소미가 떠나는 날, 아침 공기는 제법 쌀쌀했습니다. 할머니는 손녀에게 완성된 스웨터를 입혀주었습니다. 마치 소미를 위해 태어난 옷처럼 꼭 맞았습니다.
몸은 멀리 있어도 이 스웨터가 할머니처럼 늘 너를 따뜻하게 안아줄 거야.
할머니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소미는 할머니를 힘껏 껴안았습니다. 스웨터에서 할머니의 따뜻한 체온이 느껴졌습니다. 소미를 태운 차가 멀어질 때까지 할머니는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빈 뜨개질 바구니만이 할머니 곁을 지켰습니다. 창문으로 쏟아지는 가을 햇살 아래 할머니는 평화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은 이제 세상을 건너 손녀에게로 날아가고 있었습니다.